등장 영웅. 끝. 오레오 신지루.
나 간다. 여기도 있다. 우리 바로 오른쪽에. 이거 빨리 딱 닦아. 일로 와.
끝.
어, 어라? 아.
나만 믿으라고.
형수야, 곁에서 넌 맞나?
오레오 신지루.
나갔니?
야미.
어, 또, 어야, 그, 야, 활인데?
엥!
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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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도 스판, 잉, 잉.
엥! 백. 개피. 깜빡겜.
오케이.
잡았어.
응, 잘 맞췄고.
가자고.
근데 맞다. 어. 나 피 빨아야 돼.
I'm healing, I'm healing, I'm healing.
야, 이거 앞뒤로 앞뒤로 다 나한테.
I, I need healing.
아, need
얘 혼자야.
I need healing.
healing.
야, 이 녀석들아.
오케이, 오케이.
얘 혼자야.
I need healing.
아니야, 두 명이야.
두 명이야.
<laughs> 두 명이야, 두 명.
한명 컷, 한명 컷. 야, 가서 살려봐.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살리, 살릴게, 살릴게, 살릴게.
야, 어딜 도망가!
맞서 싸워!
맞서 싸워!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어허, 뭐야!
아!
<laughs> 맞서 싸웠더니 지금.
개피야, 개피야?
아, 아닌 듯.
아닌 듯, 아닌 듯.
나 붙어!
하나 더 붙었어!
그래?
고나도 맞아?
아니야, 그 불 내 거야.
어!
아메테라스 내 거라고.
아, 방갈, 방갈, 방갈리만 누구 거야, 그러면.
갓?
Nice. 내 거야, 방갈은 내 거야. <laughs> 음, 바로 오지 마, 연막.
아.
음, 뭐야, 이거.
오, 뭐 굴러와유. 아니, 이것 좀 봐봐유.
어, 뭐, 뭐, 뭐 왔다 갔다 하는데?
뭐가 굴러와유.
님들아, 저 죽을 수도 있어.
하나 겜, 오, 둘, 둘 다, 오, 둘 다 깜빡겜. 셋 다 깜빡겜.
간다.
엥! 야, 오, 오른쪽에 another. 또 another.
오케이, another 확인, another 확인.
엥! 화면 컷!
확인.
Another 온다, another 온다.
엥!
오, 야무진 애들.
아니, 실드가 없네.
가자. 어, 아, 내가 내 폭을 맞았어. 나 바본가 봐.
이리 와.
음, 이속, 이속 빨라져 버리기.
바로 가자, 얘들아. 영웅 등장.
간다!
오케이, 간다!
영웅 등장. 등장 영웅. 끝.
뭐야, nice! 음, 나도 많이 넣었는데.
어, 예.
사운드!
오케이.
오마에 혼자 다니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엥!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앞에.
오케이.
엥!
어, 어, 나도, 나도 사야 돼.
오레오 신지루!
이거 내 거임. 안녕, 친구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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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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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저거.
어, 나 모르고, 나 모르고 시선으로는 몰라.
아이, 미친, 내궁. <laughs> 아, 걔 존내 아파.
나 파밍할래.
연다쿤 혼자야.
왼쪽에 둘 다 있네.
위에, 위에, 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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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뭐야?
연다가 해줄 거야. 아닌가 봐.
잡았어, 잡았어.
뭐? 야, 개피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거 잡았어.
아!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우리가 왔다고, 우리가 왔다고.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주사 다 줄게. 백신, 백신, 화이자 다 줄게, 화이자. 이야, 표.
<laughs>
아!
화이자 낮아서 진짜 화이자 낮아서 더 아파하는데?
어. 응.
일본어라고요? 진짜?
무지성 잼민이 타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음. <laughs> 여기 저기 여기 저기.
잉!
아니 이걸 쏜다고?
잉!
아!
잉! 육십! 거기 세 명 다 있는데 괜찮은 거야, 아까군? 세 명이래.
오케이, I'm good, I'm good.
두 명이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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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잡아주겠지.
나한테 온다.
여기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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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other.
여기, 여기, 여기.
아, 누웠다. 나츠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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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확인, 그, 어.
아, 그 센티넬 뚝배기야!
도망쳐.
여기, 여기 레이스! 여기 레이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거 내 궁이야, 내 궁이야.
여기 레이스!
나 피 빠는 중. 나 피 빠는 중.
한 대 맞았다, 누구. 나도 맞았다, 근데.
연, 연다.
집 안에 들어갔다.
나티 또 왔다. 연다 행복해?
연다, 내가 구해줄게.
아니 뒤에 한팀 또 왔어. 미친 미친 게임, 미친 게임.
아니, 나 구해. 나 구해. 연다 구해.
어, 미친 게임.
일 초 남은 거 싫어요?
이 미친 게임 뭐야 이거. 얘 또 싸우네. 얘네 밀어버리자 그냥. 죽여버리자.
오케이, 나
라고 하기엔 바로 옆에 있네.
그러게.
오케이, 얘네 먼저. 여기가 아닌가? 어디야?
어, 피, 피 좀 빨자. 어, 이거, 이거 계단 같은데 지금 내가 연막 뿌린데?
있었는데 도망갔나 보네. 여기 있다. 얘네 밀자.
나 멀어.
아, 그래, 이거.
이거 망갖고.
이거 뭐야 이거? 애쉬 뭐야 이거? 나이스. 어디 어디?
진짜 야랄도 야랄도. 여기 다 있다. 야 얘들.
여기 개피, 완전 개피.
아니 미친. 다른 팀이야?
여기 다 있어요 지금.
아 미친.
아!
오면 살아 연다콘.
어!
여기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아! 아유, 오면 산다는데, 야, 뒤에서
오면 안 살 것
어
뭐야, 저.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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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애야 딴 애야. 그, 거기 여기서 때린 거야 여기서. 나 살려도 돼.
어, 일어나라고, 치쇼.
나 빗발 거야.
와, 여기, 어, 여기 딴 팀 있네.
아, 다 있어 다 있어. 그냥 모든 팀 여기 다 있어.
어, 다 있어 다.
어.
집안에 들어가야 돼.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한 명 컷.
나이스 나이스.
음, 어, 말이에요.
어 너무 좋고.
여기 동굴 컷이지? 맞네.
하나 하나 어 동굴 컷.
음, 어, 동굴 쪽 컷.
나 믿으라고. 오레오 신지르.
나 간다. 여기도 있다. 우리 바로 오른쪽에. 이거 빨리 딱 닦아. 일로 와.
끝.
어 어라?
일로 오라면서.
그 구.
와!
총알 먹어 총알.
연다콘 내가 살려줄게. 아!
<laughs> 연다 어디 있냐고.
아!
<laughs>
아!
내가 지금 확실 당하는 중.
어, 개같이 사망.
안돼. 가자.
여기 세 명. 일단.
도망간다 얘네. 도망갈라다 못 도망갔다. 어, 두 명 녹아 두 명 녹아.
나이스.
가자 이거. 연다 배너 좀 먹어줘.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오, 예.
위에서 재미 좀 봐야 되겠구먼. 차지 라이플.
재미는 월양이만 보나? 나도 봐야지. 야.
뭐야 나 한 대도 못 맞췄는데? 어우 쉣 나 잠깐만 까파 좀 깎고 올게.
어, 어,
일로와. 안녕 친구. 까파겜.
컷.
어, 어.
까파 가세요.
아니야 살리고 있어 얘네. 가야돼.
이거 나 먹어라. 가야 된다고? 오케이. 아 오 자기장.
아니야 그냥 다 죽여버리면 돼. 죽여! 펀치! 펀치!
어, 야, 한 마리 더 있는데, 한 마리 더
어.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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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왔는데, 어. 어.
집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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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라스트 집안에.
집안이라고? 아닌데 밖에 나가는데 한 명?
아니야 야, 야 하나 하나 안에 있어. 이 층에 있어.
오케이 나만 믿어.
발키리.
발키리 아니야. 옥테인 나갔어. 두 명이야 그러면.
두 명이라고. 그러니까.
아이씨 하나.
아니요 두 명이라 했어요. 안에 하나 이랬지. 어.
오호.
보급이 열려있네. 크레벌 먹었나?
내가 막아줄게. 한 대 막을 수 있어.
<laughs> 그러네요.
<laughs> 한 대 막았을 수 있구나.
나도 한 대 막아줄 수 있어.
야, 풍선 타고 우리구나.
나 피 좀 줘.
우리.
감사. 짚라인 깔아줘.
없어.
깔아줘.
어, 없다니까?
뻑뻑.
아이, 도대체 하는 게 뭐야?
요 아래 사운드. 사운드 여기.
확인. 나 올라가야 됨.
이거 숨어있다. 어디? 조심. 여기 앉아 숨어있다.
확인, 확인, 확인.
어? 아닌가? 우리 사운드인가? 안 지켜?
아니, 아니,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아니야, 여 안에 있어, 여 안에 있어, 여 안에 있어. 지금 구 초, 구 초, 구 초, 여 안에.
요 안에가 아니야. 아, 요 안에 앞에?
응.
뭐야?
어, 안에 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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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모 갖고 안, 안 때릴게. 야, 너가 먹어라, 너가 먹어라, 너가 먹어.
봉 밀어, 봉 밀어, 봉 밀어, 봉 밀어.
나 잡을게.
네가 먹어, 네가 먹어, 네가 먹어, 네가 먹어.
야!
야, 그냥 피, 피 채우게 놔둬, 피 채우게 놔둬, 피 채우게 놔둬, 피 채우게 한 다음에 다시 먹어.
잠깐만, 얘는 하키 찍어.
아니, 얘들 친구들 어디 갔어?
왔다. 아, 근데 왔어. 애들 왔어. 애들 왔어.
아, 밖에. 어, 어, 살아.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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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왜, 왜, 왜?
잠깐만요.
뭐야?
와보세요. 이 친구들 friendly인데?
아니?
뭐 하자고?
<laughs>
뭐 하자고? 난 너네를 죽여야만 이십 킬 사천망을 할 수 있다고. 펀치하재?
그러면
아, 팬인가봐요.
일로.
지금 아카님 팬이라서 왔네, 지금.
일로와. 펀치 내가, 펀치 내가 다 죽이면
팬이래.
<laughs>
이십 킬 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 새끼 조심해. 저 새끼 총 먹일자.
<laughs>
<laughs>
다 보여줘. 어,
안 지지, 이 새끼야.
보여줘, 보여줘.
어,
안 지지, 이 새끼야.
오, 나이스.
어.
<laughs>
나 구상, 구상 줘, 구상. 구상.
여기, 여기 뭔가
구상.
없는데? 없는데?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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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어, 여기 시체, 시체 있다, 시체.
빨리 주사기랑 구상 가자. 주사기랑 구상.
야, 주사기, 주사기.
여기, 여기 시체, 시체, 여기, 여기 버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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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렸어.
주사기, 주사기.
근데 하나 있어.
여기, 여기, 여기.
아이씨. 아니.
나 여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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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주사기, 주사기.
여기, 여기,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야, 얘, 얘 근데 얘 잡아도 사천 딜 안 되는데.
내가, 내가.
야, 그러면 빨갑 입으라 그냥 그냥. <laughs>
<laughs>
야! 싸워라! 영, 안개 속에서 싸워라! 야!
아니, 야. 오, 오, 오.
그래도 이십 킬이야. <laughs> 나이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이거 월양님이, 월양님이 연막 뿌려가지고 제 데미지 들어가서 한 방에 죽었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정정당당하지 못했는데?
<laughs> 맞은 사람 잘못 아닌가?
어, 이거, 어, 이거 좀 그런데?
아, 지지, 지지. <laughs> 지지. <laughs> 누군지 모르지만 팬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예.
어.